아, 오이하고 이거 이거 채소를 요때 넣어주세요. 준비했던 채소를 오이가 어느 정도 반 정도 익었을 때 해서 또 같이 섞어주세요. 됐어요. 이렇게 밀어놔 주시고 계란물 아까 풀어놨죠. 이거를 옆에다 한쪽에 붓고 젓지 마세요. 그냥 놔두세요. 그리고 베이컨도 이 계란 위에다가 뿌려주세요. 그리고 조금 있다가 저을 거예요. 이렇게 반 정도 있고 스크램블을 만드는 거예요. 밑에 이제 가장자리가 계란이 익어간다 이럴 때 살살 한번 이렇게 톡톡 건드리면서 여기서 먼저 볶아주세요.